이거 근데 물건이다, 물건. 이게 왜 사람들이 인스타에서 그렇게 사나 했더니, 오, 내가 알겠네. 그럼 이따가 우리 엄마 아빠가 사용한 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엄마 아빠도 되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없어도. 응. 축축축축. 빵야 빵야 빵야. 빵이 빵야 빵야. 가족들을 위한, 모두를 위한, 가족 모두를 위한 마사지 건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면은 온 가족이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큰맘 먹고 투자했어요. <laughs> 이거 뭔지 알아?
드라이기 같은데 이게 뭐야?
마사지건이야. 엄마가 힘든데 막
어, 이거 되게 좋다. 응?
편하지?
응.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한 선물을 샀어.
야, 이거 어깨 아픈 아빠 너무 좋겠다.
그치? 아빠, 아빠 다리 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어깨도 괜찮을 것 같고.
살도 빠질 것 같아.
살은 안 빠지지 않을까? <laughs>
빠질 것 같아, 기분이. 어머, 되게 세다, 그래.
이게 마사지. 혼자서도 가볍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팔 같은데. 오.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잖아. 그래서 내가 정확, 원하는 부위에 정확하게 마사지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나 이거 뭔가 중독되는데? 어, 목에 하니까 되게 시원해. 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연말을 맞이하여 가족들을 위해 선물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그 선물을 언박싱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 뒤에 보이신 거 있죠? 이 뒤에 보이시는 게 선물인데요. 어, 배송된 지는 한 삼 일 됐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아직 뜯어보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짜잔! 플로우 세븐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마사지 건이에요. 제가 이거 사게 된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하고 저녁에는 어, 웨이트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할 때 전날에 운동했던 웨이트를 했던 그것 때문에 온몸에 근육통이 좀 많아요. 지금도 하체가 장난 아니에요. 하체 운동을 좀 했더니 계단 올라갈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위해 근육을 풀어주는 용도로 마사지 건을 구입했고요. 또 저희 아빠가 음, 칠순이세요. 칠십 세세요. 나이가 좀 있으신데 아빠가 일을 하고 오시면은 온몸이 너무 힘드시대요. 그래가지고 마사지를 위한 목적으로도 하나 샀고, 엄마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저랑 같이 저녁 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근육에 이제 피로도가 좀 쌓이다 보니까 가족들을 위한, 모두를 위한, 가족 모두를 위한 마사지 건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음. 원래는 그런 것도 살까 어, 좀 고민을 했었어요. 뭐 이게 마사지 기계도 여러 개 많잖아요. 우선 뭐 다리 마사지 해주는 그런 기계도 있고, 그 다음에 온몸 전체 의자로 된 마사지 그런 그 바디 친구 그런 것도 있는데, 우선은 가격이 좀 만만치 않잖아요. 바디 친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저희 집이 좀 좁다 보니까 그 바디 침구를 둘 자리가 없어요. 애매한 거야. 그리고 이제 뭐, 어, 저희 집에도 있는데 요런, 아, 이거 요런 어깨 마사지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어깨 마사지. 요거 같은 경우 특정 부위밖에 못 하잖아. 어깨밖에 사용 못 하잖아. 어? 그래가지고 요것도 그리고 잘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요. 무겁다 보니까 잘 사용하지 않게 되고, 또 이제 다이소 같은 데 보면은 우리 이렇게 망치 같은 걸로 돼가지고 위에 뭐 이렇게 가시처럼 막, 막 나 있는 거 있잖아. 아무튼 그거 있잖아. 그걸로 이렇게 두드리다 보면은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좀 힘들더라고요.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칼, 칼이 어딨나. 조심해서 되지. 오, 이런 가방에 들어있네요. 가방에 플로우 세븐. 제품 구성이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봤던 이거 본품, 플로우 세븐 본품, 그 다음에 전용 가방, 더스트 백, 그다음에 휴대용 파, 파우치, 그 다음에 충전기, 배터리, 그리고 일곱 가지의 헤드, 어, 헤드, 헤드가 있는데 이 헤드는 여기 이 본품에 끼워가지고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일곱 가지나 있는데 왜 일곱 가지나 지금 사용 설명서를 살펴봤더니 각기 근육, 사용하는 근육이 다른 거예요. 이, 어, 얘 같은 경우는 large ball head거든요. 라지 볼인데 얘 같은 경우가 standard, standard, 덤프너, dampener 헤드, dampener. 이 경우는 wide fork head, 아니 와이드 헤드. 이 경우는 포크 헤드인데요. 목이나 아킬레스건, 척추 등 기립근 이완에 효과적이고 강한 자극을 원하는 사람들한테 볼릿, 발바닥이나 엉덩이 등 허리 등, 뭐 발바닥, 엉덩이, 허리 등 극소 부위의 hammerhead, hammerhead, 주요 관절. 대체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스탠다드를 되게 많이 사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빠 같은 경우는 관절이 안 좋으시니까, 관절이 안 좋으시니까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실 것 같고, 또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음, 큰 근육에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요 세 가지를 주로 많이 저희 집은 사용할 것 같아요. 요거는 아니면 이제 발바닥에 이제 할 때는 요런 거, 요런 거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음. 우선 개봉을 해봤으니까 한번 사용해 볼게요. 제가 한번 사용해 봐야지 이따가 아빠 퇴근하고 제가 해줄 수 있으니까. 음, 우선은 이 본품에 요 배터리를 그냥 끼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소리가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탠다드 헤드를 우선 사용할게요. 요 헤드를 여기에 넣으시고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제일 간편한 게 버튼 요거 하나로 다 되는 것 같아요. 버튼 하나로 모든 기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보이시나요? 버튼? 음. 이거 좀 무서워. 이걸 한번 눌러보면, 어, 이게 첫 번째 릴렉스거든요? 이거 한번 더 누르면은 오, 세죠, 세죠, 세죠. 리프레시. 그리고 세 번, 한 번 더 누르면은, 오! Recharge. 최대 강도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한 번은 플로우 같은 경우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음, 음. 그리고 전원을 길게 누르면은 꺼지는 거. 사용 간단하죠? 이거 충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아까 들어있던 충전기를 넣으시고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충전되는 거예요. 충전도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하체 운동했으니까 한번 다리 한번 해볼게요. 시원해, 시원해. 근데 이게, 이게 너무 좋은 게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무슨 아이폰처럼 진짜 그립감이 좋네? 이거를 플로우 세븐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recovery gun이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리커버리가 아무래도 어, 회복이잖아요. 회복이고 건이 이게 총처럼 이렇게 총처럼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recovery gun이라고 부른대요. 보니까 사람들을 보니까 운동 전, 중, 후 이렇게 많이 사용한대요. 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달리기나 뭐 이렇게 운동하기 전에 웜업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운동을 사용해주면은, 운동 전에 이걸 사용해주면은 근육이 가열화 되는 거예요. 예열 효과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중, 운동 중에 이제 뭐, 어, 여기에 좀 더 작은 게 있으면 좋겠다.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은 근육 활성을 유지시킨대요. 근데 나는 운동 중에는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 운동 중에 운동하기 바쁘지 뭐 이거 다니면서 이렇게 하겠어? 제가 보기에는 운동 전하고 운동 후, 운동 후에는 아무래도 이게 중량을 많이 치고 자극을 많이 중점적으로 두게 되는 웨이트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좀 근육통이 그 다음날 오잖아요. 사십팔 시간 안에 오잖아요. 그때는 우리 몸에 이제 운동하고 난 다음에 젖산이 쌓이게 돼요. 근데 젖산이 쌓이게 되는데 이 젖산이 계속 쌓이다 보면 몸이 너무 피로해져. 근육이 피로해지는데 이걸 사용함으로 해서 젖산을 빠르게 분해준대요. 음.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나는 어, 아무래도 웨이트 끝, 웨이트하고 근육통 있을 때 많이 사용하고요. 보통은 아빠나 엄마한테 이렇게 어깨나 이런데 어, 해줄 것 같아요. 가격은 좀 있지만 음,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우리 가족 다 쓸 수 있으니까. 우선은 제가 이거 가격 정보나 이런 거는 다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아빠 오면 한번 해줘 봐야겠어요. 저처럼 연말에 뭐 선물을 고민하시거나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아니면 이제 연초에 선물 줄 때 많잖아요. 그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서 이런 거 하나 준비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우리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왜 뭐야?
어? 이게 뭔 것 같아? 아빠를 위한 선물이야.
됐- 됐네. 응.
응.
아, 요즘 딱 좋아.
허벅지 같은 데도 해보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여기가 제일 좋네.
다리도 그러고 하고.
아, 여기가.